한순간 나는 더 이상의 내일의 공포를 느낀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나의 길이 이제 점점 더 비탈길로 암흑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다는 무서운 확신을 느꼈다. 친구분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아버지 목소리 기억이 안 난다는 거예요. 약간 한 대 맞은 기분? 아, 맞아. 그러겠네 라고 생각해서 살면서 그런 거 할 기회가 흔치는 않잖아요. 네. 그래서 한 번쯤은 해보고 싶은 것 같아요. 부모님 목소리를 기록으로 남기는 것. 친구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아버지 음성이 기억이 안 난다고.
목소리가.
어.
음,
되게 슬프더라고, 그런 게. 왜 울어? <laughs> 할아버지 생각나?
<laughs> 갑자기. <laughs> 예. 할머니, 아, 최근에 돌아가신 분이 누구지?
응.
내 생각하니까 할머니 생각이 났는데. 아니, 대체나? 목소리가 생각이 안 나네, 대체나? 이 년 됐나? 삼 년 됐니?
참, 음,
삼 년 됐고, 올해 삼 년, 사 년? 근데도 기억이 안 나네, 생각해보니까.
기억이 안 나. 정말, 아, 정말. 아, 아빠도 그 생각이 나네. 할아버지 목소리가 없다.
그게 없다고 너무 불행한 것도 아닌 것 같아.
그러지.
어.
그러긴 한데.
음, 하여튼 대견하다. 그런 생각도 해주고. 어.
나 좋자고 한 거야.
아니, 엄마 아빠 목소리도 조금 더 젊었을 때 나오니까 더 좋겠네.
<laughs> 응. 그러게.
어, 목소리도 나이 들면 힘이 없어지더라고.
그치.
응.
그래서 오늘은 기왕 목소리 녹음할 거 나는 그냥 이런 걸 해보고 싶었어. 좋은 책에서 나오는 이야기들, 마음에 와닿는 구절들을 서로 이렇게 들려주는 그런 거 좋을 것 같아.
어, 엄마 할까?
어.
음. 나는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고,
올해 가장 행복했던 일. 지금 이 순간 아닐까요? 정말.
눈물은 조금만 흘렸으면 좋겠고,
네.
적당히 여유로웠으면 좋겠고, 행복한 사랑을 했으면 좋겠고, 더 이상 무너지지 않았으면 좋겠어. 지금까지의 모든 순간이 너 그 자체였음을 절대 잊지 말고 살아. 너는 그 순간순간에 너도 모르게 단단해진 행복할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는 사람이니까.
아, 뭐, 눈물이 나네. 엄마가 예전부터 항상 말했잖아. 마음의 근육을 단단히 채우라고. 마음의 근육을 만들어가면 너도 어, 사람들을 사랑할 줄 아는 뭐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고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다 생각하거든.
음.
아들 여기까지 와줘서 정말 고마워. 사랑해.
음. 나도. <laughs>
<laughs>
좋은 시대래야만 꿈을 꿀 수 있는 건 아니다. 좋아하는 일에 흠뻑 빠져보자. 그러다 보면 거기서 자신의 인생, 인생을 걸 만한 일을 찾을 수도 있단다. 그 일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가 하는 문제는 나중에 생각해도 된다. 그러니 철저하게 좋아하며 실컷 맛보라. 앞이 보이지 않을 때, 길을 잃고 헤맬 때 그 흠뻑 빠져봤던 경험이 분명 당신을 구해줄 것이다. 힘들었을 거야 아마. 너무. 끝이 좋다는 말이 있잖아. 끝이. 어, 반짝 뭐 좀 피었다가 지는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다른 세계로 갈 때, 저 나이도 거의 육십 다 돼가니까 지금쯤 그런 생각을 많이 해. 내가 지금까지 잘 살았는가 못 살았는가, 남한테 혹시 아프게 하지 않았는가, 항시 겸손하고, 응? 남을 사랑할 줄 알아야 되고, 하여튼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슬기롭게 헤쳐나가면 되지 않을까 싶어.
네. 네, 아버지. <laughs>
네.
하나, 둘, 셋.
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한번 했으면 좋겠다. 응, 응.
그지? 둘, 셋. 솔직히 요즘 우리도 그렇지만 다들 핸드폰만 <laughs> 하고 있잖아. 이런 시간도 한 번씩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사랑스럽게. 아들, 아들.
아들이 이렇게 성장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엄마 아빠 이렇게 모셔놓고 이런 기회를 만들어서 좋다. 음.
나도.
음. 하여튼 좋은 시간 많이 가졌다. 어,
아들
그러게.
오늘도 어,
덕분에 좋은 건요.
사진도 찍고.
마음이 성장했잖아.
음.
음. 쭉 그렇게 살자.
예, 아버지.
<laughs>